안녕하세요. 즐거운 찬송 육백이십칠 장을 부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예. 내 영혼아 너 잠잠하여라. 내 곁에 주님 항상 계시니 십자가 고난 길이 참아라. 하나님 너를 도우시리니. 내 영혼아 너 잠잠하여라. 주 내 길 선히 인도하시리. 내 영혼아 너 잠잠하여라. 장래일 주님 인도하시리. 내 소망 굳게 잡고 나가라. 신비한 일 다 밝혀지리니. 내 영혼아 너 잠잠하여라. 주 말씀 풍파 제어하시리. 내 영혼아 너 잠잠하여라. 주 만날 때가 가까웠으니 실망과 슬픔 공포 지나면 사랑의 기쁨 충만하리니. 내 영혼아 너 잠잠하여라. 마침내 우리 주님 뵈오리. 네, 그 다음 거를 또 하나 하겠습니다. 네. 네. 그 다음 찬미 우리가 해보겠습니다. 육백삼십이 장 내 사랑하는 그 이름. 내 사랑하는 그 이름.
내 사랑하는 그 이름 참 복된 그 이름 내 귀에 음악 같아서 늘 듣기 원하네. 오 주님을 사랑 내 구세주 예수 주 날 사랑하니 나 주님 사랑해.
내
나 자유 주기 위하여 주 돌아가셨고 죄인 구원하시려 주 보혈 흘렸네. 오 주님을 사랑 내 구세주 예수 주 날 사랑하니 나 주님 사랑해. 내 기쁨 근심하시는 참사랑 내 구주 내 슬픔 함께 하시니 비할 데 없도다. 오 주님을 사랑 내 구세주 예수 주 날 사랑하니 나 주님 사랑해.
에,
너무 <laughs> 사랑합니다. 네, 안녕. 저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.
그치?
네, 바이. 어떻게 당신이 바이 해야지.
바이.
그리고 오늘 내가 아까 저거 편지 다 팔십칠 권 다 썼는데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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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권을 갖고 올게.
아, 그 영어 책 한 권 번역을 끝냈습니다.
네. 한 권을 다 끝낸 거를 이제 보여주고, 저기 가서 해도 또 되는데, 여기서 굳이 또 다 끝낸 거를 번역을 다 했어요. 예, 칠십 개, 그 다음에 나머지 열여덟 개 다 어떻게 옆에서 할아버지가 지켜봤을 때.
네, 수고했어요. 어,
<laughs> 네, 네, 수고한 거.
어,
저기, 저쪽에서 자, 이따가 이야기 다시 하죠. Bye, thank you, bye.
음.